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과 같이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십육 엑스 위에 두 점 A, B가 있다. 포물선 y제곱은 십육 엑스 위에 제일 사분면의 점 P에 대하여 중심이 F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피에프인 원이 X축과 만나는 점 중 X좌표가 음수인 점을 Q라 할 때 점 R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삼각형 에이에프비의 넓이는 그렇습니다. 가조건 사각형 에프피알큐는 평행사변형이다. 나조건 점 P가 점 A에서 점 B까지 그림의 화살표 방향으로만 움직일 때 점 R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는 십이다 그랬습니다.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? 원을 그렸으니까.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은데 평행사변형이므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마름모가 됩니다. 즉 모두 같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R은 준선상의 점이 되겠습니다. 포물선의 한 점에서 초점 간의 거리하고 한 점에서 준선 사이의 거리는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러한 선을 그어도요. R은 이 선상에 있겠죠? 길이 같으니까요. 자, 그래서 해석한 것을 적어봤습니다. F는 사 콤마 영. 자, 그리고 여기는 일 콤마 사죠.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습니다. 준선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이 길이가 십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y좌표 사에서 십이 더하면 y좌표가 십육 되고요. 십육 대입하게 되면은 x도 십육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b의 좌표는 십육, 십육이 되겠습니다. 한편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삼분의 사짜리 사 콤마 영 지나니까 다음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정리하면 일반형으로 다음 식이 됩니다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에프 이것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를, 즉 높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오분의 이십사가 나옵니다. 한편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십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의 제곱 되니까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게 되면은 넓이는 사십팔이 나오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.